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버렸고 잠시 동안 이 땅에서 이방인으로 살고 있다는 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각자 본향으로 돌아가도록 정해진 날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날은 우리가 세상의 덫에서 해방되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날이 될 것입니다. 낯선 땅에서 고국으로 서둘러 돌아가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낙원을 우리의 고향으로 여깁니다. 우리가 아는 소중한 사람들이 거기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와 형제와 자녀가 그곳에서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고 우리의 구원을 갈망하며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아 그들에게로 힘써 달려갑시다.